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프로드와 강인함의 상징으로 다시 돌아온 2026 험머 H1의 최신 정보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험머 H1은 원래 군용 차량인 험비에서 파생된 모델로 거대한 차체와 강력한 주행 성능으로 수많은 자동차 애호가들의 로망이 되어왔습니다. 이번 2026년형 H1은 단순히 과거의 재현이 아니라 현대적인 기술과 럭셔리함을 접목해 새로운 시대에 맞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전통적인 박스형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세부적으로 세련된 변화를 주었습니다. 거대한 차체와 높은 지상고, 각진 구조는 그대로 살아있지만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날렵해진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강화된 알루미늄과 카본 복합 소재를 활용해 무게를 줄이는 동시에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바디 컬러는 matte black, sand beige, military green 등 험머 특유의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하는 색상들과 함께 metallic blue나 pearl white 같은 현대적이고 도시적인 컬러도 추가되어 다양한 소비자의 취향을 반영했습니다. 휠은 기본 22인치부터 선택 가능하며 오프로드 타이어와 on-road 타이어 옵션이 모두 제공되어 상황에 맞게 조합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과거 투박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고급스러움이 눈에 띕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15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신 소프트웨어 기반의 connected 시스템이 탑재되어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됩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천연 가죽과 알칸타라, 그리고 일부 trim에서는 recycle 소재를 활용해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했습니다. 좌석은 통풍, 마사지 기능을 갖춘 사존 독립 시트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roof는 모듈형 구조로 open-top처럼 활용할 수 있어 도심에서는 럭셔리 SUV로, 야외에서는 캠핑카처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성능 부분은 이번 2026 H1의 가장 큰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기본형은 6 2리터 V8 twin turbo 엔진을 탑재해 700마력이 넘는 출력을 발휘하며 전기 모터가 보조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효율성과 파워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0에서 100km/h 가속은 약 4.8초로 이 거대한 차체를 고려하면 상당히 놀라운 수치입니다. 또 다른 선택지는 완전 전기 버전으로 3개의 전기 모터를 탑재해 1000마력에 가까운 성능을 발휘하며 한 번 충전으로 약 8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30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불편함을 최소화했습니다. 오프로드 성능 역시 강화되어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 crab walk 기능, 자동차고 조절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험난한 지형도 문제없이 주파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으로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전 trim에 기본 적용됩니다. 자율주행 3단계 수준의 기능을 지원하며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자동 경로 탐색과 장애물 회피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내부에는 360도 카메라와 야간 투시 기능, 라이더 센서가 탑재되어 어두운 길이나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스의 맞춤형 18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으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이 계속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기본 가솔린 모델이 약 15만 달러 선에서 시작되며 풀 옵션 및 전기 버전은 20만 달러를 훌쩍 넘습니다. 한정판 밀리터리 에디션은 25만 달러 이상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소량만 판매될 예정입니다. 국내 출시 시 가격은 수입세와 옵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약 2억 원에서 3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2026 험머 H1은 단순한 오프로더가 아닌 럭셔리와 첨단 기술, 그리고 전통적인 강인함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군용차에서 시작된 험머의 역사가 이제는 미래지향적인 SUV로 완전히 재탄생한 것입니다. 오늘 The Drive Report에서 전해드린 2026 험머 H1 소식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가장 빠른 자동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